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은 후 첫 설교를 했던 곳이기 때문에 사르나트는 불교 신자들에게 중요한 순례지입니다. 불교의 사르나트 순례에 대한 간단한 설명입니다. 사르나트는 보드가야, 룸비니, 쿠시나가와 함께 불교의 사 대 순례지 중 하나입니다. 그것은 부처가 깨달음을 얻은 후에 다섯 명의 제자들에게 처음으로 달마 또는 그의 가르침을 가르쳤던 장소로 여겨집니다. 역사적으로 사르나트는 아소카 황제가 이곳에 여러 개의 부도와 수도원을 세웠던 기원전 삼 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풍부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장소는 또한 수세기 동안 불교를 위한 배움에 번창하는 중심지였습니다. 사르나트의 주요 명소로는 부처가 첫 설교를 한 장소를 나타내는 다맥, 스투파와 부처의 삶의 장면을 묘사하는 아름다운 프레스코화를 포함하는 스리랑카 마하보디 협회에 의해 지어진 사원인 물라간다 쿠티 비하르가 있습니다. 순례자들은 보통 사르나트를 방문할 때 조용한 환경에서 명상을 하고 다양한 사원과 부도에서 기도를 드리고 불교 승려와 학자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과 같은 몇 가지 활동을 합니다. 오늘은 사르나타에 대해 간단 요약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공독입니다. 오늘도 내일도 성불하세요.